저는 2011년 7월에 국립산림과학원의 국제임업연구사로 채용이 됐고요. 경쟁 채용도 했습니다. 그리고 기후변화, 산림인증, 목재 합법성, 통상, 국제무역, ODA 분야에서 연구를 맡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나라 산림 분야 연구를 책임지는 싱크탱크라고 할 수 있고요. 업무 분야에 따라 미래산림전략연구부, 산림환경보전연구부, 산림생명자원연구부, 임산자원이용연구부 등 4개의 부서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제가 속한 국제산림연구과가 미래산림전략연구부에 속해 있고 국제 업무와 관련된 정책 및 연구사업을 수행하는 부서입니다. 한 가지 미리 한 문장 전에 말씀을 드리자면 한 20년 전부터 산림 분야에서의 국제 분야에서의 화두는 지속 가능성이에요. Sustainability. 그런데 최근에 이제 한 5년 전부터는 회복 탄력성이라는 단어가 새로 등장을 했습니다. 함께 가는 단어인데요. Resilience라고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resilience라는 거는 어떻게 설명하면 좋을까? 갈대처럼 들어 누워서 다시 일어나는 그런 탄력, 그래서 쓰러지지 않고 계속해서 회복이 되는 그런 것을 말해요. 그래서 지속 가능하다는 건 쭉 갈 수 있는 sustain한 개념을 말한다면 resilience는 휘어질 수 있고 유연하게 상황에 대처해 나가면서 회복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말합니다. 그래서 지속 가능성과 회복 탄력성 두 가지를 얘기를 해야 하고, 그래서 한 문장을 만들어 보았는데 세계 산림의 지속 가능성과 회복 탄력성 증진을 위한 전 지구적 협력이라고 말 지어봤습니다. 산림 연구에도 트렌드가 있어요. 그래서 지난 제가 10여 년간 맡았던 업무들이 조금씩 바뀌어 왔어요. 한 가지 업무만 10년을 제가 맡았던 게 아닙니다. 그리고 이건 저만 그런 게 아니라 많은 이곳에서 일하시는 박사님들, 연구사님들이 그렇게 바뀌어가요. 왜냐하면 산림도 정체되어 있는 게 아니고 이 세상도 정체되어 있지 않으니까. 예를 들면 우리 여러 오다수 서포터즈님들이 10년 후에는 뭘 하고 있을까요?
이대로 머물러 있지 않겠죠. 분명 대학은 졸업했을 것이고, 그리고 공부를 하러 갔던지 회사를 갔던지 이러니까 10년이란 정말로 강산이 한번 돌아서는 커다란 시간인 것 같아요. 저는 업무뿐만 아니라 개인적으로는 아기를 낳고, 그리고 우리 애가 10살이 되었거든요. 지난 10년간. 그러니까 엄마가 된 거죠. 10년 사이에. 엄마가 아니었는데 엄청 큰 일을 겪었죠. 그래서 업무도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2011년에 같이 채용됐을 때는 산림 인증하고 기후변화 업무를 맡았어요. 2012년에는 우리 회사에서 기후변화 연구센터가 새로 세워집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레드플러스의 사회경제 분야 연구를 하게 되었어요. 저는 계속해서 꾸준히 사회과학 연구를 해왔어요. 2015년에는 국제산림연구과가 새로 창설이 됐어요. 그래서 거기에 배속이 돼서 통상과 국제무역 업무를 맡았습니다. 재밌는 거는 새로 열리는 과 담당입니다. 새로 열리면 가요. <laughs> 그래서 저는 동료들에게 제가 농담하기를 신도시 담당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하는데, 통상 중에서는 목재 합법성 제도를 전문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또 한 번 저에게 변화가 일어나는데, 인도네시아에 위치한 C4라는 회사가 있어요. 연구기관이고 UNFAO 산하에 있는데, Center for International Forest of Resources, I think. 그런 그 약자인 회사인데 C4 발령을 앞두고 있어요. 다음 달에 빠르면 다음 달에 발령이 날 거로 생각하고 이 회사는 잠시 고용 휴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C4로 넘어가서 우리 회사와 함께 ODA 분야의 일을 계속해서 좀 더 가열차게 하게 됩니다. 그래서 현재는 ODA 분야를 맡고 있어요. 고3 때 광릉 수목원에 처음 하루를 놀러 갔어요. 고2 때 광릉 수목원이 처음 열렸는데 우리나라에서 그런 선진국형 휴양림이 열린다는 게 저한테 너무 뭐라고 할까 센세이셔널하게 다가왔어요. 제가 너무 꼭 가보고 싶었고 와, 그건 뭘까? 이런 생각이 되게 들었는데 고2, 고3 때 공부를 한참 하고 할 때니까 가기가 어렵잖아요. 근데 독서실에 가기로 한 일요일인데 여고생 여섯이서 독서실에 가지 않기로 결심을 하고 어디를 놀러 갈까 했는데 놀러 갈 데가 없는 거예요. 광릉수목원에 어쨌든 그 계획 없이 하루를 놀러 가게 됐어요. 사실은 공대를 지망을 하고 있었고 공대를 쓸 생각이었는데 그로부터 한 2달 반쯤 후에 지망학과를 내게 돼요. 근데 이 진지하게 미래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생각할 때 계속 광릉수목원이 머리에 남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서 일을 하는 사람이 된다면 참 행복하겠다. 그곳에서 일을 하고 살게 된다면 정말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대형 서점에 가서 학과 가이드북을 한번 찾아봤어요. 근데 그때는 인터넷이 발달되지 않아서 그렇게 책을 통해서 또 학과가 무엇인지 봐야 됐답니다. 그래서 산림자원학과라는 게 있다는 걸 알고 거기 지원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산림에 처음 발을 들이게 됐죠. 대학교 3학년 때 그 입사 국제 임학생 대회에 나가게 됐어요. 그 입사 국제임학생 협회가 우리나라에도 이제 열린 걸로 아는데 그들이 내가 1기인 걸 잘 모르더라고요. 내가 1996년에 갔고 함께 간 한양대 이상훈 교수가 있고 <laughs> 내가 1기입니다. <laughs> 그래서 그때 저는 이제 호주에서 그게 열려서 호주 멜버른 대학에서 출발해서 이든 국립공원을 통과하여 캔버라 대학교까지 2주간 계속 움직이는, 캐러반에서 자면서 계속 움직이는 일정을 통과를 했어요. 그래서 거기서 만났던 많은 세계의 임학생들이 임학 공부에 대해서 열정을 가진 걸 보고 굉장히 감화받았어요. 솔직히 말하면 이렇게 산림에 대해서 어떤 뜻을 가지고 들어온 것과는 달리 대학교 3학년 정도에는 전 좀 처져 있었거든요. 약간 열정을 잃어가고 난 괜히 이걸 했나? 이런 생각도 좀 있고 슬럼프를 맞았었는데 호주의 국제임학생 대회를 다녀온 후에 다시 한번 가열차게 임학에 대해서 애정을 갖고 공부를 시작하게 되었고 조금 늦은 감이 있긴 했지만 <laughs> 그래도 열심히 하고 그리고 대학원에 진학을 해서 석사 공부를 하게 됩니다. 석사 공부를 하고 좀 쉬는 시간을 가졌다가 사회활동을 하고 돈을 좀 모은 후에 그리고 다시 박사 공부를 진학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산림에 들어오게 된 그날과 국제협력에 관심을 갖게 된 그날이 제가 계속해서 임학의 전문가로 살게 하는 되게 중요한 터닝 포인트가 됐던 날이에요. 국제 분야를 희망하는 많은 후배들을 만나왔어요. 공통적으로 모두 열정이 있고 적극적이고 진취적이에요. 넓은 세상으로 나가고 싶어하죠. 그래서 우리끼리 만나면 뭐라 그럴까, 나이나 그 살아온 배경 뭐 이런 거를 뛰어넘어서 통하는 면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한테서 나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게 투영한다고 하죠. 새로운 세상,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걸 좋아하고 새로운 세상으로 나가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국제협력 산림 전문가를 꿈꾸는 사람들이 있다면 생각보다 더 많은 기회가 있다는 얘기를 해주고 싶고 적극적으로 도전해 보시기를 추천합니다. 예를 들어서 작년에 제가 진흥원에서 해외 ODA 사업을 추진하는데 그 사업에 함께 나갈 학생 인턴을 뽑은 적이 있어요. 그런데 거기에 심사위원으로 간 적이 있습니다. 굉장히 우리나라에 있는 많은 임학생들이 국제협력 산림 분야를 꿈꾼다는 걸 알게 되었고, 그리고 자신들의 준비를 차곡차곡 잘 해오고 있다는 걸 알게 돼서 되게 기뻤어요. 그리고 유엔에서 이미 아시리라 생각하지만 인턴 직원 등을 채용하기도 하잖아요. 그런 JPO 열심히 도전해 보시고, 그리고 이제 10년 전이나 20년 전과 달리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는 국제기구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외국을 나가지 않더라도 지금 코로나라서 더 나가는 길이 많이 막혀 있잖아요. GGGI나 GCF 등에서 간헐적으로 인턴을 채용하니까 많이 채용 공고 계속 보시고 적극적으로 응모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3학년이니까 나중에 코로나가 분명히 좀 이 위험한 시간을 넘어갈 거라고 기대가 되고, 그때 유학을 준비해서 외국에서 공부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처음에 유학을 통해서 좀 더 전문 분야의 지식을 쌓았고 나중에 인도네시아에 가서 일을 하게 되면서 이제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었던 거거든요. 그래서 준비를 하고 있다가 적절한 시기가 오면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도록 준비를 해 놓아야겠죠. 그리고 국립산림과학원 제가 연구하고 있는 국제과에 들어와서 근무를 해도 국제협력 산림 분야에 대해서 많은 것을 공부할 수 있을 거예요. 우리도 비정기적으로 기간제 근로자를 채용을 합니다. 그래서 작년에 4학년 학생이 졸업을 앞두고 응모한 친구가 있어서 굉장히 일을 잘해서 그 친구를 채용을 했는데 나중에 졸업 시즌이 다가와서 진흥원에 정식 직원으로 합격해서 나갔습니다. 그래서 그건 좋은 루트라고 볼 수 있죠. 근데 아까도 제가 시작할 때 얘기를 했지만 외국어 공부가 필수입니다. 말을 듣지 못하고 하지 못하는데 전문가가 될 수는 없어요. 읽고 쓰는 것만으로는 충분치 않습니다. 이건 당연한 거고요. 듣는 것, 말하는 것, 네 개의 언어 분야가 자신이 가고자 하는 그 산림이 위치한, 자신이 하고자 하는 그 국제협력이 위치한 그 나라의 언어를 공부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의 전문가로 성장하고 싶은지는 잘 모르겠으나 정말로 완성을 꿈꾼다면 제1 외국어도 설정을 하고 제2 외국어도 어느 정도까지 필요합니다. 그게 경쟁력이 되어주거든요.
영어를 보통 제1 외국어로 우리나라 사람들이 삼는데 저는 프랑스어, 중국어, 러시아어를 제1 외국어로 삼는 사람들도 보았고 그리고 그렇게 되면 자신의 경쟁력이 되기 때문에 추천할 만합니다. 왜냐하면 그런 사람들은 영어가 제2 외국어가 되고 그러면 영어를 굳이 많이 노력하지 않아도 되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영어도 노력을 많이 하면서 제2 외국어도 쏟는 게 어렵다면 차라리 영어는 지금 하는 것처럼 조금 조금 하되 내가 진짜 타겟하는 제1 외국어를 크게 키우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외국어를 타겟으로 삼던지 그 외국어를 쓰는 나라로 가서 일을 하게 되고 그 언어를 쓰는 사람들과 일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외국어 공부를 하게 되면 국제협력을 일을 하는 그 도구 자체를 넘어서서 이 공부가 경험이 되고 그 과정에서 큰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몰랐던 세상이 그 언어를 통해서 열리죠. 그래서 국제협력을 공부하고 일하는데 더 큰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국제협력을 꿈꾸는 학생들 만나면 항상 반갑고 행운이 따라야 할 텐데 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게 제가 할 수 있는 조언이에요.